안전하게 공놀이해요. 얘들아, 조심해서 놀아.
짠! 이것 좀 봐. 엄마가 새로 사주셨어. 그게 뭔데?
축구공이야. 축구할 때 쓰는 공.
축구는 공을 발로 차서 골을 많이 넣으면 이기는 운동 경기야. 우후, 재밌겠다. 우리 축구할래? 얼른 얼른, 빨리 빨리.
턱턱 턱턱.
패스 패스.
턱턱 턱턱.
어, 아이 참, 조심해.
내 슛을 받아라.
아이쿠.
잘못했어요.
조심할게요.
턱.
위험해!
위험해. 지지지지지지지. 아,
아, 덕덕아, 괜찮아?
턱 턱.
아무 데서나 공놀이하면 위험해. 거리에는 다니는 사람도 많고 자동차도 많잖아. 좁은 길이나 비탈길에서 공이 제멋대로 굴러가면 다칠 수도 있다고.
턱.
안전한 운동장으로 가자.
공놀이는 운동장에서 해야지. 그럼 뛰어볼까?
드디어 축구한다.
<laughs> 턱턱턱.
어, 얘들아, 기다려.
준비 운동부터 해야지. 하나, 둘, 셋, 넷.
턱
하나, 둘,
하나, 둘,
턱 턱
셋, 넷.
셋, 넷.
턱.
덕덕아, 받아.
턱턱 턱턱턱턱.
제제제제제제.
어, 반칙이야.
반칙이야.
턱 턱.
제제제제제제제.
우와, 골인.
턱.
골인!
친구들, 오늘 배운 생활 안전 수칙을 말해줄게요. 바닥이 평평하고 미끄럽지 않은 운동장이나 놀이터에서 놀아요. 골목길에서는 공놀이하면 위험해요. 공놀이 하기 전에 준비 운동부터 해요. 친구들 모두 알았죠? 안전수칙 잘 지키기 꼭꼭 약속해요.